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16년 4월 16일입니다. 밤 한 6시가 됐는데 어떻게 봄비가 아름답게 대지를 축축이 적시네요. 비라는 건 하늘이 준 선물 같아요. 왠지 마음이 멜랑콜리 하면서 차분해지면서 지나온 어떤 시절을 뒤돌아보게 하네요. 창밖에 사람들이 우산을 쓰고 걸어다니는 모습들이, 아, 세상 참 아름답구나. 형형색색 다른 우산들을 가지고 걸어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또 오늘 제가 네리움 사업을 하면서 지나온 일을 한번 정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저는 오늘 한 96일 됐네요. 제가 이제 가입한 지가, 아이고 벌써 세월이 쏜살 같네요. 반성을 좀 해야 될 게 많네요. 우선은 참 어려웠던 일도 많고 즐거웠던 일도 많았던 것 같아요. 우선은 너무 우리 이제 스폰서 <laughs> 님에게 너무 이렇게 좀 의지하고 싶었던 마음이 많았던 거에 대해서 반성합니다. 어떻게 사업만 상담하고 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인생까지 상담하게 되는 그런 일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 저는 유엔이 비전그룹 우리 황보태원 사장님 산하에 남명아 원장님, 또 우리 김태갑 스폰서님, 그런 라인을 통해서 그 스폰서 계열대로 연결된 사람들의, 스폰서들의 협력이 너무 참 저한테는 소중했던 것 같아요. 너무 고맙고요. 그래도 가끔 좀 슬럼프에 빠지게 되더라고요. 그거는 이 사업은 그런 것 같아요. 무슨 감정의 늪에 빠지지 말자. 마음을 비우고 기다리자. 왜냐면은 좀 믿고 있었던 어떤 가망 잠재 브랜드 파트너에게 그분이 비전을 못 보고 <laughs> 좀 답답할 때 함께 침체되는 그런 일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의외로 평범한 사람들이 <laughs> 의외로 많네요. 참 너무 시시하고 너무 부정적이고 평범하고 그런 분들이 이 세상에 깔려있는 걸 이렇게 새삼스럽게 알았어요. 그래서 네리움은 저에게 아, 이거 참 대단한 나에게 선물이구나. 자기 개발 열심히 해서 나는 네리움을 위해서 준비된 사람이다 하는 그런 자기 확신을 갖기 위해서 앞으로 열심히 공부하고자 합니다. 언제나 될 것 같은 환경에 나를 두는 것이 이 네리움 사업에서 어떤 성공의 비결 같아요. 그래서 네리움에서 하는 태연코 정말 중요하고, 특히 우리 비전그룹에서 행사하는 대전에서 하는 NTC2 과정 참 너무 다이아몬드, 사파이어, 루비같이 소중한 교육 같아요. 세 번을 다녀온 게 너무 큰 힘이 됐고요. 아마 세 번을 가지 않고 전혀 안 갔으면 저도 이렇게까지 오는데 쉽지 않으실 것 같아요. 설득하는 것보다 비전을 보여주는데 의외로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침체하게 하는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마음을 비우고 기다리면서 항상 언제나 될 것 같은 환경에 나를 두는 것은 역시 미팅에 꼭 참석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이 녹음을 하는 것은 우리 형제 라인 어서 또 중요한 또 두 분들께서 연락이 오셨네요. 그래서 아이고, 나는 아직도 내공이 약한데 뭔가 더 큰 힘이 돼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에서 잠깐 한번 제가 지나온 저의 네리움에 대한 생각 또 비전을 한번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런 것 같아요. 사람들이 제일 주의할 게 스스로 이건 불가능해, 이건 힘들어, 스스로 단정을 짓는 그런 어떤 믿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참 그런 쉽지만은 결코 녹록치만 않은 이 네트워크 시장 속에서 저는 노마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았다 하는 말로 제 자신을 다독여 봅니다. 천천히 길게 하는 것이 아니라 열정적으로 멀리 보고 가자.
그리고 비전은 나의 복제에서 나온다. 내가 나를 복제하지 않고 네리움 사업을 하는 것은 나의 장기자랑에 불과하다. 시스템 속에서 철저하게 복제하는 길은 모든 미팅, 이벤트를 정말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하게 참석하는 것이 우선이다 하고 오늘 다짐해 봅니다. 가능하면 사람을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저는 어떤 비전을 같이 공감하는 쪽으로 많이 노력해 봅니다. 네리움 사업을 하면서 참 좋은 점이 사실 너무 많네요. 우선은 꿈이 현실로, 꿈 같은 미래의 삶이 현실로 되겠구나 하는 그런 확신이 들면서 다소 불안했던 어떤 그런 노후, <laughs> 지금 노후가 좀 핑크빛으로 보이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정신건강에 참 좋은 것 같아요. 또 삶이 변화가 되네요. 슬라이트 엣지의 철학처럼 좀 그저 그렇게 소비적으로 사는 게 아니라 생산적, 또 자기개발, 또 사람을 위하여 그렇게 사는 쪽으로 점점 뭔가 패턴이 변하다 보니 뭔가 더 긍정적, 더 플러스적 그런 삶이 정말 만들어지고 있네요. 오늘로서 96일 금방 지나왔는데 이렇게 9600일을 한번 살면은 어마어마한 미래가 기다릴 것 같습니다. 한 1년 뒤, 2년 뒤 글로벌한 무대가 마련이 될 그런 걸 상상해 보면은 참 설레입니다. 자기 완성 그리고 또 리더십까지 개발이 되면서 자아 완성이 정말 네리움을 통해서 저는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단순히 우리가 어떤 제품을 판매하고 거기에 남은 조그마한 어떤 이윤을 생각하는 것보다 정말 인류 공생이고 친척보다 더 가깝게 함께 운명 공동체가 만들어져서 고독하지 않고 더불어서 함께 잘 사는 보다 더 나은 삶이 저는 네리움을 통해서 될 것 같은데 요즘에 그 목요일마다 저희들은 그 무슨 RRP를 하고 있는데 그때마다 계속 몇 번 몇 번 반복이 되니까 뭔가 조금씩 성장이 되는 느낌이 됩니다. 준비사항으로 영상물, 등록서, 또 뭐 간단한 다과, 그리고 또 비전에 대한 열정, 그리고 이 네리움을 사용했던 체험담, 그것들을 서로 아무 부담 없이 공유를 하는 게 지속이 되다 보니까 조금씩 발전이 되네요. 정말 정말 가르치려 하지 말고 서로 함께 공감하기. 네리움은 제품 자체가 하나의, 와, 정말 훌륭한 영업사원 맞네요. 네리움을 통해서 어떤 재정적인 일을 하지 않고도 인세 수입으로서 재정적인 자유가 미래에 온다는 것이 하루하루 실감이 되는데요. 특히 글로벌 비즈니스 기회가 있다는 게 정말 생각만 해도 신납니다. 자기 집에 앉아서 글로벌의 사람들을, 지구의 사람들과 함께 사업에 같이 뛰고 있다는 거, 이런 시스템 속에 내가 들어가 있다는 게, 또 이걸 선택했다는 것이, 아, 참 나는 다행이구나. 늦었지만은 잘했다는 생각이 정말 듭니다. 나이를 먹는 것은 피할 수 없지만 나이가 들어 보이는 것은 피할 수 있게 하는 네리움. 안티에이징이 아니라 reverse aging이고 10년 뒤로 가는 것, 그것도 가능하겠지만 지금의 얼굴로 10년의 모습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 와, 순도 100% 자연과 과학과의 만남, 프린스턴 생명공학과 네리움의 만남, 환상적입니다. 그동안 단계가 너무 복잡했던 다른 화장품들에 비해서 간단하면 간단할수록 좋은 올인원 제품 네리움, 시간을 하루에 30분씩 절약할 수 있겠죠. 여성분들이. 거기에 저도 이제 뭐 한 두어 달 이렇게 발라보는데 손바닥이 아는 것 같아요. 뭔가, 아, 야, 이게 보습력, 그리고 이렇게, 아, 좀 아기 피부가 된 것 같다. 그래서 셀카, 오바마도 셀카를 찍은다고 하죠. 지금의 모습을 조금이라도 더 유지해보고자 하는데 그 전보다 셀카를 찍는 횟수가 좀 늘어났습니다. 찍을 때 좀 부자연스럽죠. 억지로 웃으려고 하니까. 그래도 네리움 바르고 난 다음에 찍으면서 옛날보다 자신감이 많이 생겼습니다. 사람에게 자신감을 주는 네리움, 하늘이 준 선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즘에 네리움 Firming Body Contour 크림 옵티마 플러스, 아우, 이름 기네요. 이게 또 이제 잘하면 또 제가 해운대 비치를 올 여름에 한번 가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네리움 Firming Body Contour 크림 옵티마 메라 플러스가 정말 진정한 자신감을 줄 것 같아요. 이게 피부에 탄력을 주고 셀룰라이트 이런 것도 정리해주고 불필요했던 그런 조금 나이가 들게 하는 그런 라인들을 정리된다는 거, 와, 어떻게 이런 제품이 나왔을까요? 이제 장벽도 경계도 없는, 그리고 글로벌 디지털 사업 플랫폼에 우리가 이제 들어왔습니다. 브랜드 파트너들과 인연의 끈들이 연결이 되어서 모바일 기기상, 컴퓨터상에서 사업을 이렇게 쉽게 멀리 가지 않고 집에 앉아서 국제적인 사업을 진행할 수 있다는 것, 참 너무 멋진 툴 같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네리움의 온라인 툴, 특히 이제 백 오피스에서 온라인 동영상 또 여러 가지 것들이 언제 어디서든지 자기 입장에서 마음껏 상황에 맞춰 사업을 쉽게 진행할 수 있는 이런 참 좋은 툴이 네리움에서 만들어 놨어요. 저도 이제 벌써 시니어가 돼가고 있습니다. 어느덧. 그런데 다행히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온라인 상에서 SNS 백오피스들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나이에 네리움을 접했다는 게 천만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네리움의 디지털 자산은 참 언제 어디서든지 접속 가능하고 그런 트레이닝 센터가 통해서 우리가 교류 마케팅을 한다는 건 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행복하고 중심 잡힌 삶을 살아가게 그 방법까지 가르쳐주고 있는 네리움 회사에 그거를 발견했던 자신에게 너무 고맙네요. 그런 것 같아요. 더 나은 사람, 더 좋은 사람이 되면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많은 사람, 더 나은 조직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리움은 자기가 살아왔던 인생의 하나의 무슨 말이네. 심판대다. 하하. 똑바로 진실되게 살아왔으면은 네리움 제품, 회사 타이밍도 보지만은 나라고 하는 내 인생, 내 삶의 결과인 나의 모습을 보고 그래, 지옥도 같이 가자, 지옥이라도 같이 가자 하는 그런 지인들이 세 명이 생긴다면은 우리의 삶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누구도 복제할 수 없는 제품, 정말 글로벌한 성분이 있는 그런 보유한 네리움 독특한 제품, 제품 자체가 광고이고 더욱이 정신건강, 행복, 전반적인 저희들의 삶의 웰빙에 집중되어 있는 이런 제품들을 가지고 보다 더 나은 삶을 창조할 수 있을 것으로 확신이 됩니다. 네리움은 놀라운 성분과 그동안의 세계 신기록들을 갈아치운 그런 독점적인 제품들, 또 최고 임원진들, 또 가족 같은 분위기, 이런 것들 가지고 우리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브랜드 파트너들과 함께 보다 더 나은 삶을 창조하는 그런 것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 참 기쁩니다. 은비가 축축이 대지를 적시는 가운데 한번 성찰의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네리움 사업에서 앞으로 저는 건강, 행복, 인간관계, 자기개발, 재정, 일, 그리고 세상에 내가 미치는 영향, 자아완성을 이런 화두를 가지고 묵묵히 한번 가보고자 합니다. 나무를 베는데 6시간이 주어진다면 그중 4시간을 도끼를 가는데 사용하겠다는 아브라함 링컨 말이 슬라이트 엣지 책에 있네요. 일본 사람들도 그런 것 같아요. 이 준비성이 저는 아직 많이 부족하네요. 그래서 아직도 사실 많이 이렇게 숫기가 없고 또 소심한 그런 그 누구 앞에 뭐 나서는 것이 좀 어색한 부분이 꽤 있습니다. 그러나 하면 잘한다, 잘하겠다 하는 그런 또 깡은 있습니다. 그래서 도끼를 가는 것처럼 전문 지식으로 어떤 큰 목적을 갖고 목표를 갖고 이렇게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네리움의 왕관을 쓰는데 그 무게를 이겨낼 수 있는 그 내공을 준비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중국 속담 <laughs> 이게 한 걸음 한 걸음인데 벌써 돌아와 보니 벌써 몇 걸음 뗐네요. 퀀텀 리프, 갑자기 한 방에 잘 된다는 그런 생각하지 말고 행운을 믿으며 열심히 하면 할수록 하는 그런 믿음을 갖고 가야 되겠고요. 어려운 일은 역시 시간이 걸린다. 불가능한 일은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릴 뿐이다. 슬라이트 엣지가 말했네요. 진짜 성공치고 즉각적인 성공은 없다. 인생은 클릭 한 번으로 열리는 링크가 아니다. 인생은 클릭 한 번으로 열리는 링크가 아니다. 저의 삶에 너무 큰 도움이 됐던 참 슬라이트 엣지 제프 올스 회장님 너무 훌륭하세요. 인간의 운명은 결단의 결과래요. 본인 스스로가 결단하고 천국과 지옥도 본인이 결정하겠지요.
우리에게 이렇게 주어진 시스템, 툴, 타이밍, 제품, 이제 마지막 자기 개발인 것 같습니다. 자기 마음 관리 잘해서 글로벌이 기다리고 있다는 그런 큰 비전을 갖고 네리움에서 진행되는 모든 것을 더욱더 진지하고 크게 보면서 건강, 행복, 재정, 그리고 사람들을 위하여 영원히 가는 신운명 공동체 네리움 브랜드 파트너들과 함께 멋진 네리움 배를 타고 우리 향해 해보면 어떨까요? 끝까지 청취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